자, 네, 아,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어, 오전 브리핑의 자료 대신에 음, 자료를 많이 좀 안 보시는 것 같아가지고, 예, 그냥 생방송으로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이십오 년 삼월 오일 어, 오전 생방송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자, 원포인트 이매니저입니다. 자, 어, 잠시만요. 어, 어떻게, 예, 오늘도 또 매매 우리 또 이어가야 되는데 여러분들 잘 따라 하시면서 매매 진행하시면 좋은 결과 있으실 거니까, 아, 혼자서 막 고민하면서 하지 마시라니까요, 여러분. 우리 지금 계속 수익 내고 있잖아요. 그죠? 어제 버넥트 그리고 섹트론, 그죠? 어, 계속해서 우리가 좀 수익을 좀 내고 있는데, 인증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이월 달에 정말 잘했잖아요, 이렇게. 그죠? 어, 이월 달에 이렇게 잘 해왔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참여하시면 얼마든지 이렇게 수익을 내가실 수가 있다. 음. 라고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오늘 장 시작 전에 방송 짧게라도 빠르게, 어, 종목들 좀 볼 건데, 지금 어떤 이슈가 있냐면, 아, 이게 그러니까 정말 이게 롤러코스터예요, 롤러코스터. 어, 일단은 여러분 어제, 어? 말씀드렸지만 뭐예요? 그렇죠. 젤렌스키하고, 어, 젤렌하고 트럼프하고, 트럼프하고 어떻게 했어요? 어제 일단은 기자회견을 했었단 말이에요. 그, 그 전에. 근데 여기에서 이제 젤렌스키가 정장을 안 입고 갔죠. 그죠? 정장을 안 입고 가니까 트럼프하고 부통령하고, 어? 이 백악관 관계자들이 엄청 비난을 했단 말이에요. 대놓고 깠어요. 그냥 너 왜 정장 안 입고 왔냐? 어? 야, 너 새끼, 너 왜, 어? 정상끼리 만나는 자리에 정장을 왜, 왜 안 입고 왔냐? 아니면은 뭐, 어, 막, 그 엄청 막 깠습니다. 어? 사실 조금 보는 내내 조금 불편한 감은 있었어요. 왜? 비굴했거든. 음. 왜 그러냐면 국력이 그만큼 중요한 거라 한 거다라고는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나라에 힘이 없으니까 그냥 막 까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미국도 아무리 동맹국이다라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자기네들이 지원해 준 거 돈으로 다 내놔라. 나중에는 그렇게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뭐 예외일 수는 없다라고 봅니다. 뭐 여하튼 간에 젤렌스키는 계속적으로 어, 이 전쟁을 이어나가겠다라고 하는 부분을 이야기를 했었는데 아마 내심 그걸 표현한 걸 거예요. 자, 근데 여기 오늘 뉴스 보시면 뭐, 뭐가, 뭐라고 나와요? 어, 다시 한번 발표를 할 계획이 있고, 젤렌스키가 뭐라 그랬대요? 공중하고 해상에 대한 휴전을 제안을 했어요. 그러니까 트럼프가 야 이제 니네들 지원 안 해 이 새끼야. 어 이렇게 돼버릴 거야. 야 너 이제 지원 안 해줘. 너 우리나라 아니었으면 너 끝났어. 어? 카드도 너, 너는 너한테 숨겨진 카드가 없다. 이런 식의 이야기들이 계속 나왔어요. 근데 이거, 이거에 관련되어 있는 재건주를 보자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재건주를 보자라고 말씀드리는 거 아니에요. 뭐예요? 뉴욕에서, 아, 뉴, 뉴욕이란다. 유럽에서, 그죠? 러우 전쟁을 딱 보니까, 어? 야, 이거 나라에 힘이 없으면 완전히 개까이는구나 라고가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요? 방위비를 늘린다라고 합니다. 방위비. 지디피의 오 퍼센트를 더 갖다 쓴대요. 그죠? 이거 여러분 엄청난 겁니다. 그죠? 우리나라가 한 칠조 되나요? 팔조? 그죠? 이 방위비를 더 늘린다라고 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뭐 잘 아시겠지만은 우리나라 이 방산업계의 유명한 무기들 있죠. 어, 그거 뭐 있어요? 어? 일단은 제일 유명한 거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지금 한 칠십만 원 하죠? 육십팔만 원 하죠? 케이 나인 자주포예요. 케이 나인. 케이 나인 자주포. 얘는요 여러분 다른 나라들 거 보셔서 아시겠지만 뭐 저는 자주포 쏴보지 않아서 모르겠어요. 이렇게 자주포 쭉 있으면은 얘가 빵 쏘잖아요. 다 뒤로 밀려요. 어, 다 뒤로 밀리는데 케이 나인은 그냥 그 자리에서 명중률이 기가 막힙니다. 그죠? 그리고 뭐 있어요? 천무. 어? 천무. 얘네들 때문에 지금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지금 날아가는 거고. 자, 에프에이 오십, 그죠? 전투기. 그리고 수리온. 수리온. 어? 수리온. 그리고 뭐예요? K, 아니, 뭐죠? 케이에프 이십일. 그죠? 케이에프 이십일. 어. 요러한 것들 때문에 또 한국항공우주가 또 날아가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자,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가 여기에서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을 좀 봐야 된다. 음, 분명히 어제 상승이 나온 이후에 눌림이 발생을 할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 눌리는 자리를 한번 노려보자. 그 중에서 뭐냐 그러면 일단은요, 뭐, 뭐 이런 거 있죠. 천궁, 그죠? 천궁 들어보셨죠? 천궁, 그죠? 이게 이제 날아오는 거 이렇게 딱 해서 쏴가지고 날아오는 거 요격하는 거예요. 비궁, 그죠? 천궁 비궁이라고 합니다. 근데 진짜 멋있는 거는 뭔지 아세요, 여러분?
작년 우리 그 뭐예요? 그 국군의 날 때, 어? 그 공개했잖아요. 현무 파이브. 어? 여러분 현무 파이브 보셨죠? 겁내 큰 거, 무슨 전봇대 막 한 열 개 뭉쳐놓은 것 같은 거. 현무 파이브인데 얘가요, 재래식 무기 중에서는 끝판왕에 속하는 무기라고 합니다. 근데 얘가 스무 개를 터트리잖아요. 스무 개를 쏴버리면은 어, 위력이 어느 정도냐면 일본 원자포탄 있죠. 그죠? 원자포탄. 그 정도의 위력을 가지고 있대요. 스무 기만 쏘면은. 근데 우리나라에 몇 기가 있대요? 이백 기. 어마어마한 겁니다, 이거요, 여러분. 에? 현무 파이브 이백 기인데 이십, 스무 대만 딱 발사를 해도, 예, 일본 그 우리 원자폭탄, 그죠? 그 정도의 위력을 가지고 있는 게 현무 파이브래요. 엄청난 거라고 합니다. 어, 뭐 이렇게 있는데 요런 종목들 중에서 우리 오늘 장 시작 전에 한번 살펴볼 종목들 지금서부터 한번, 어, 볼 건데요. 한 두 종목만 빠르게 한번 보고요. 공략 타이밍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어떤 종목을 볼 거냐면 함정과 관련이 있는 종목, 함정, 어, 함정, 함정, 그죠? 함정, 함정 군함이죠. 어, 여기에 들어가는, 여기와 관련되어 있는 종목 바로 뭐예요? 범한퓨얼셀 가지고 왔어요. 범, 범한퓨얼셀. 저는요, 여러분 이렇게 올, 저는 이렇게 올라갈 때 안 따라 들어가요. 여러분들 우리 이 방에서 같이 매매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올라갈 때 절대 안 따라 들어갑니다. 아니, 남들이 만 칠천 원, 만 팔천 원 주고 산 거 내가 왜 이만 이천 원, 이만 오천 원 주고 사야 되냐고. 안 사면 그만이잖아요. 그죠? 그런데 얘는 지금 보시면 엄청 수상하게 움직이고 있죠. 그죠? 지금 보시면은요. 잠시만요. 얘 유통주식수가요, 사백만 주가 안 돼요. 유통주식수가. 유통주식수라고 하는 건 뭐예요? 총 주식수가 있고, 그죠? 총 주식수가 있고요. 여기에서 최대 주주 물량을 제외한 나머지 실제로 시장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주식수를 유통주식수라고 하죠. 그죠? 자, 이거 보는 방법이요, 간단해요, 여러분. 저는 이제 키움을 쓰는데, 자, 여러분들 다른 데 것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현재가 딱 갖다 놓고요. 현재가. 자, 요 가운데에 보시면은 요렇게 돼 있어요. 주식수라고 나와 있죠. 주식수. 요게 총 주식수예요. 요 총 주식수에서, 요 총 주식수에서 마우스로 얘를 한번 클릭을 딱 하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에 뭐라고 떠요? 유통수라고 뜨죠. 실제로 시장에서 거래가 되는 종목 수를 얘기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우리는 총 주식수로 계산을 해야 돼요? 유통 주식수로 계산을 해요? 그렇죠. 유통수로 계산을 하는 거예요. 이것도 모르시는 분들이 태반이더라. 태반. 어? 아시겠죠?
자, 그러면 얘가 유통주식수가 사백만 주짜리인데 여기에서 오백, 여기에서 얼마? 여기에서 아이, 자, 여기에서 오백, 여기에서 오백 합쳐서 천만 주가 터졌네. 에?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죠. 아, 여기에서 모아가지고, 어? 이 매니저, 야, 여기에서 모아가지고 여기서 지금 해먹고 나간 거 아니야? 아니, 어떤 세력이, 예? 만 팔천 원에 모아서 이만 오천 원에 털고 나가요. 여러분, 우리 여러분 한 종목이 얼마 들어가세요? 뭐 한 일억 들어가시나요? 예를 들어 일억 들어간다고 할게요. 여러분들은 일억을, 일억이 들어가요. 세력들 일억 가지고 해요? 얘요, 여러분 시총 천삼백억짜리인데 최소 몇백억, 뭐 한, 한 십억만 가지고 한다고 할게요. 예를 들어서 십억, 그냥 십억, 십억 갖고 하는 세력도 없을 뿐더러 십억만 들어간다고 할게요. 마이너스 십 퍼센트 되면 여러분들 잠 못 자죠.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되면 잠 못 자잖아요. 그죠? 세력들은요, 여러분 마이너스 오 퍼센트만 돼도요 난리 납니다. 얘네들 손실 보는 거 제일 싫어한단 말이에요. 응? 그런데 이렇게 고생을 해서 모아왔는데, 어? 꼴랑 만 팔천 원에 모아서 이만 오천 원에 턴다고? 육천 원 뛰기, 칠천 원 뛰기 한다고요? 어떤 세력이 그러냐고. 어떤 세력이. 말도 안 되는 소리다. 뭐예요? 매집한 거예요. 그죠? 자, 월봉 보겠습니다. 월봉상에서 어디에서 해먹었어요? 어? 해먹은 자리 어딨냐고. 아, 여기는 우리가 차치하자고. 어? 여기, 아, 그래, 너희들 뭐 해먹고 지지고 볶고 다 했구나. 어? 그러면 여기에서 육 개월 모아서 여기서 해먹어요? 저는 아니라고 보는 거예요. 매집하고, 매집이 일어나고 난 다음에 뭐가 된다? 눌림이 발생한다 그랬어요. 눌림. 그죠? 눌림이 발생을 했고 지금 삼 차월, 사 차월째, 그죠? 저점을 올리고 있죠. 우상향으로 틀어놨잖아요. 그죠? 오히려 지금 마이, 월봉상에서는 영 점 오구 퍼센트 하락을 한 모습이다. 어? 야, 그러면은 지금 완전히 타이밍인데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죠? 거기에다가 재물을 딱 봤더니 어때요? 얼라려? 야, 흑, 흑자했던 애들이 이십삼 년도에 적자를 했네. 아이구야, 이놈의 새끼들 정신 똑대기 안 차릴래? 어? 단디해라. 그랬더니만 어떻게 돼요? 이십사 년도에 다시 흑자 전환이 된 종목이에요. 칭찬해줘야 되겠죠. 그죠? 그런데 왜 주가는 이, 이 모양 이 꼬라지를 하고 있냐고. 어? 그죠?
지금 최저점 찍고 나서 우상향으로 틀어놓은 자리입니다. 그럼 해봐야 되겠어요? 안 해봐야 되겠어요? 제 생각입니다. 저라면 딱 구간 나왔죠, 지금. 에? 구간 나왔잖아요. 아래에서 이십일선 따라 올라오면서 지지해 줄 거고, 위에서 오일선이 자기 터치하고 가라고 분명히 선을 만들어 줄 거란 말이에요. 그죠? 지금 얼마예요? 만 오천사백칠십 원. 어? 해볼만 하죠? 범한퓨얼셀 나쁘지 않다라고 봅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네. 그러니까 음. 예, 함정 관련주예요. 함정 관련주. 분명히 방위산업 섹터에, 물론 이거 말고도 다른 종목들 있죠. 좋은 것들. 근데 걔네들 육십만 원, 팔십만 원 한다니까요. 에? 지금 여러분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얼마인지 볼까요? 한화 에어로? 응? 칠십만 원이에요. 칠십만 원. 에? 그죠? 이거, 이거 하기에는 부담스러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범한퓨얼셀 나쁘지 않다. 어, 나쁘지 않아요. 아시겠죠? 어, 어제 한일단도, 한일단조도 제가 장 초반에 <clears throat> 째려보고 있었는데 어저께 한일단조가 그냥 말아 올렸는데, 아, 요거 범한퓨얼셀 어, 꼭 체크해 놓으시기를 바랍니다.